왜 그렇게 출발이 안 되는지. 그래서 이 출발을 오늘 마침내 한 계기가, 이게 제발 마지막 식사이기를. 아, 나 요즘에 너무 살이 쪄가지고. 네, 오늘 첫날입니다. 결심, 단식 결심 첫날. 12월 20일 2019년 오늘이 정상적으로 단식 첫날이 되겠는데요. 189 공복 혈당이 나왔네요. 12월 21일 단식 결정한 첫날입니다. 오늘 가족들과 함께 라호야 비치, 샌디에고 라호야 비치. 오늘 첫 영상을 마침내 찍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시작이 참 어려웠는데 오늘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120kg가 되었어요. 이 사람이 사람이 아니문이다. <laughs> 그래서 제가 결단을 오늘 아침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세세하게 뭐 누구한테 보여주는 것보다 내 기록으로 오늘부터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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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이 될지 30이 될지 열흘이 될지, 그러나 아마 좀 장기적으로 오늘 마침내 사실상의 장기 단식에 돌입하는 첫날입니다. 첫날이 중요하죠. 이게 실천하지 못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특별히 제 아이디어도 있지만 세상에서 내가 제일 행복한 사람이라고 난 자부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인생 즐기기만 하면 되는데 안 되겠다, 확실하게 결정을 해보자. 그래서 경험을 토대로 제가 이번에는 이제 나이 들은 실버로 세대로서 확실하게 마지막 내 인생을 걸고 좀 극복해보자. 그러나 서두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여러 차례의 장기 단식은 제 몸에 상당한 유익이 있었습니다. 이번엔 장기 도전하면서 제 기록으로, 내 기록으로 두고두고 보면서 아, 내가 이랬었지 하고 전혀 부끄러운 거 없이 적나라하게 나를 숨김없이 보여주면서 오늘 첫날 영상을 찍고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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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듬어 가는 그런 과정을 또 한번 기록에 남기고자 합니다. 오늘 결심을 하는데 오늘 결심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식사다. 오늘이 마지막 식사. 내가 해야지. 그렇게 해서 미뤄온 게 오늘까지 왔습니다. 다시 몸이 확 불어나니까 혈압도 높아지고 당뇨도 높아지고 그래서 아, 이러다 큰일 나겠다. 이제 여행 가야 되는데 이제 은퇴, 정식으로 은퇴를 했는데 다시 한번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하고 오늘 마침내 아침에 결심을 하고 이제 기념으로 영상에 담습니다. 24일 날 120kg까지 올라가고 오늘 숫자가 오늘 120.1, 이게 오늘 숫자입니다. 그러나 혈당이 172까지 올라가, 공복 혈당이, 이건 아주 완벽한 당뇨입니다. 이렇게 168. 몸무게는 그렇게 크게 변함이 없는데 이 공복 혈당이 214까지 올라간 날이 있었네요. 12월 1일 날 몸무게가 120kg, 그 다음에 198. 단식으로 이 대사증후군 고혈압, 이 고혈압과 혈당을 잡을지 기로에 서서 이제 오늘 여기가 이날인데요. 12월 19일 120.1kg, 오늘 혈당이 171, 공복 혈당이, 혈압이 어제는 더 높았었는데 153에 105, 엄청난 고혈압이죠. 여기 이 모습이 보니까 2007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13년 전 2010 새해 정월이었네요. 초에, 정초에 2007년 정초에 122.5kg 같은 이 고릴라 같은 모습입니다. 마지막 생애 마지막 여행을 떠나야 될 텐데 이 몸이 이래가지고 뭐 도저히 안 되겠어서 더 이상 탐식하지 않고 이제 잘 지키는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